구속기간이 형량에서 어떻게 산정되나요? 구속기간은 형량 산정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. 형법상 구속기간은 기소된 범죄에 대한 형벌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미치며 구속된 기간 동안은 형량에 산입될 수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하여 중요한 점은 구속기간이 전체 형량에 얼마나 반영되는지에 대한 판단은 사건의 성격과 법원의 판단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예를 들어 구속된 기간 동안 피고인이 법적으로 인정될 수 있는 기간에 비례해 형량이 조정됩니다. 구속기간이 길어질수록 형량에 산입되는 기간이 길어지며 이에 따라 형벌이 경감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구속기간이 형량에 산입된다고 하더라도 이를 제대로 반영하려면 법정에서 정확한 법리 해석과 함께 구속된 사유 및 범행의 정도를 세밀하게 고려해야 합니다. 이때 변호사는 구속기간이 형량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에 맞는 전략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특히 구속기간을 최대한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명확히 하고 사건의 진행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또한 구속된 상태에서 불리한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구속된 시점부터 철저한 대응을 해야 합니다.